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tv 서초 안준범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출고 차량 영상은요, 22년식 에비에이터 3.0 블랙레이블 차량 출고 세팅 소개 영상이고요. 일단 지금 22년식은 9,760만원에 이렇게 판매가 되고 있죠. 예. 이 고객님이 7월 5일, 예, 7월 5일 입항본으로 이제 배정 받으신 고객님이고요. 법인 차량인데 대표님이 좀 젊으세요. 젊으셔가지고 이 출고 세팅이 지금 여기 한 페이지에 다 안 들어가죠. 이만큼. 한 페이지 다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만큼 들어갔습니다. 휀다 방음이랑 뭐 엔진 룸이랑 엔진 카울 방음까지 다 하신 고객님이라서 거기에 뭐 워크인 스위치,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뭐 6D 매트, 그 다음에 뭐 애프터블로우, 그 다음에 뭐 보조 배터리까지 웬만한 건 다 하신 것 같아요. 전동 사이드 스텝 제외하고는 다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제가 뭐 천천히 한번 소개 한번 드려볼게요. 일단은 썬팅은 아이나비 칼티온 RX로 업그레이드 하셨고요. 요건 이제 추가 비용은 발생되지만 업그레이드 하셨습니다. 전면이 지금 보시는 게 35%, 측후면이 15%, 썬루프 35% 이렇게 썬루프까지 다 시공을 하셨고요. 네, 바디에는 이제 유리막 코팅, 저희는 이제 업체에서 직접 시공을 하기 때문에 보증서 다 첨부해 드립니다. 그 다음에 뭐 도어 엣지, 캐치, 그 다음에 뭐 라이트에 PPF도 시공을 하셨어요. 네, 라이트 부분도 뭐 거의 티가 안 나요. 예. 저희가 이제 전문 업자들이 거의 하기 때문에 PPF 전문 시공자들이 다 붙기 때문에 한지 안 한지 모르겠어요. 진짜 뭐 되게 잘 됐네요. 일단은 전면부터 좀 천천히 설명을 드릴게요. 작업한 게 너무 많아서. 일단 바디 유리막 코팅 말씀드렸고, 썬팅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라이트 부분 PPF 생활보호 필름 PPF 시공하셨고, 휠 코팅, 예, 프리미엄 휠 코팅 코팅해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도어 엣지 부분이랑 캐치 부분, 그 다음에 트렁크 엣지 부분까지 PPF 시공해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 트렁크 lid 부분도 보시면 트렁크 lid 부분도 PPF 시공을 하셨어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 티가 나거든요. 지금 거의 안 보이시죠? 네, 여기서부터 이렇게 트렁크 lid, 한마디로 짐 실을 때 기스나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까지 PPF 시공을 다 하셨고요. 그 다음에 운전석으로 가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좀 특이한 게, 일단 블랙박스를 파인뷰 LX3 요거 64기가짜리로 하셨어요. 좀 돈을 좀 많이 들이셨는데, 요게 이제 블랙박스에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여기 이제 블랙박스예요.
녹화를 시작합니다.
네, 보이시죠? 여기 지금 블랙박스 화면이 나오는 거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LX3 제품입니다. 파인뷰 LX3 제품이고, 예, 요 제품으로 블랙박스를 시공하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하이패스는 RF 방식으로 이렇게 시공을 도와드렸고요. 이렇게 보시면 워크인 스위치 제가 한번 작동해 볼까요? 여기 이제 앞뒤로 멀리서, 그 다음에 등받이. 예, 요즘에 뭐 무선 방식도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무선 리모컨 방식. 요거를 이제 아무데나 붙일 수 있는 건가 봐요. 근데 저는 뭐 유선 방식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깔끔하잖아요, 작업한 게. 그 다음에 지금 시동 좀 잠깐 끄고요. 그 다음에
주차 모드로 전환합니다.
보조 배터리 케어셀 제품으로 CZ12A 이렇게 보시면 보조 배터리, 예, 이렇게 운전석 밑으로 보조 배터리 시공을 도와드렸고요. 매트 보시면 6D 매트예요. 지금 여기까지 덮여 있죠. 요 카비나 제품이고요. 저는 이제 카비나 제품으로만 이제 시공을 해드리고, 요거 6D 매트는 이제 또 추가 비용이 발생되지만 고객님이 다 이제 자녀가 있으셔가지고, 예, 이렇게 6D 매트를 3열까지, 예, 3열까지 한번 볼게요. 2열도 6D 매트를 깔면은 이 부분은 이제 가죽이 되는 거죠, 한마디로. 원래는 이 재질로 여기까지 덮이잖아요. 근데 여기는 가죽 이렇게만 덮입니다. 대신에 이렇게 사이드 몰딩 이렇게 딱 맞아요. 견고하죠, 되게. 그 다음에 3열, 3열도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제 6D 매트예요, 한마디로. 여기까지 올라가 있죠. 보이시나? 네, 여기까지 이렇게 6D 매트 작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선루프 썬팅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실내에 타서 이게 전면 35%거든요. 전혀 시인성 안 나쁘죠. 그 다음에 선루프 고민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선루프 여기 지금 35%예요. 15%로 시공해도 <clears throat> 느낌은 거의 비슷해요. 예, 이렇게. 그 다음에 2열. 2열은 프라이버시 글라스 때문에 기본적으로 프라이버시 글라스가 적용되어 있지만 똑같이 15% 시공합니다. 2열, 그 다음에 1열. 1열 같이 한번 나오게 이렇게. 예. 어느 정도 좀 차이는 있지만 똑같이 15%로 시공을 하거나 뭐 앞쪽을 더 진하게 한다 해도 톤은 거의 비슷해요. 왜냐하면 2열이 프라이버시 글라스이기 때문에. 그다음에 측후면까지 다, 후면까지 다 15%로 시공해 드렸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트렁크 쪽으로 가서 일단 젊으신 대표님이 굉장히 또 성격도 쿨하세요. 예, 그래서 좀 넉넉하게 좀 넣어드렸고, 예, 골프 우산이랑 그다음에 요거 광각 미러, 광각 미러를 빼먹었네요. 광각 미러 기본적으로 교환해드렸고 옵티클래스 제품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CZ12A 케어슬 제품, 요게 이제 블랙박스예요. LX3 요걸로 장착을 하셨고, 애프터블로우가 이제 자동으로 이제 시동을 끄면 건조해주는 이제 에어컨 건조해주는, 예, 그 시스템이죠. 그게 애프터블로우인데 이제 아이트로닉스 제품으로 해드렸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저희는 업체에서 이렇게 유리막 코팅 관리제를 이렇게 따로 드립니다. 그 유리막 코팅 관리제 보증서가 꽤 많죠. 여기에 썬팅, 요게 이제 방음, 휀다 방음, 엔진이랑 방음 쪽도 한번 제가 영상 한번 담아 볼게요. 방음 쪽은 특별히 설명드릴 건 없지만 일단은 카메라 이제 담을 수는 없으니까 특별히 설명드릴 수 없는 게 아니라 좀 담을 수가 없으니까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목베개, 이렇게 풀로 골프 우산까지 풀로 이렇게 출고 세팅은 항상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휀다를 네 군데 다 풀방음 하셨어요. 이제 이 방음이 이건 이제 다 뜯어서 하는데 보세요. 이렇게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이제 꽉 차 있죠. 그 다음에 옆에 이제 똑같이 제 출고차가 있는데 틀리죠. 요거랑 이거랑 틀리죠. 그 다음에 본넷 한번 열어볼게요. 엔진 카울이랑 엔진 룸 방음까지 하셨으니까 본넷 열 때는 요거 두 번만 딱 당기시고 그 다음 그냥 열면 돼요. 저희는 안에서 이렇게 찾는 거 없이 그냥 이렇게 여시면 됩니다. 엔진 카울 방음은 이제 이 안쪽 요거 이제 다 뜯어서 카울 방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엔진 룸 요거 요 위에 엔진룸 방음 요게 한 번 더 들어간 겁니다. 여기 작업 사진은 참고로 옆에 같이 띄워놔 드릴게요. 그 다음에 휀다도 요거를 이제 일단 떼어요. 요거를 띈 다음에 이 안쪽에 또 방음재가 또 들어갑니다. 4겹, 5겹으로 이렇게 방음을 확실히 해드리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지바트, 서초 지바트에서 작업을 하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항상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을 해주세요. 예, 그래서 이제 좀 믿고 맡기는 편이고요. 엔진 카울이 확실히 제가 작업장 이동하면서 운전해봤는데 조용해지긴 조용해지더라고요. 근데 아무래도 터보 엔진음이 안 들린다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돈 들이신 만큼 만족은 있겠죠. 예. 지금 이 차 작업이 이만큼 돼 있잖아요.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옆에 있는 차도 작업이 다 끝나면 이것도 영상 하나 찍을 거거든요. 요거는 이제 사이드 스텝 면발광, 여기 면발광이에요. 여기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거거든요.
킹스텝 제품이고, 킹스텝 제품이 요 가운데 부분만 들어온 LED형이 있고, 이렇게 면 발광형이 있어요. 면 발광형은 더 비싸요. 근데 이 고객님도 되게 젊으세요. 젊으신 고객님이라서 좀 돈이 들어도 면발광으로 작업을 하셨거든요. 이쁘긴 확실히 예쁘네요, 면발광이. 예. 요것도 작업이 끝나면 간단하게 요것도 출고 세팅 좀 꼼꼼하게 하셨거든요. 썬팅도 뭐 존슨으로 들어갔고 해서. 요건 작업은 다 끝난 것 같네요. 지금 요것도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요 색상은 이제 블랙 색상이고, 뭐, 요 작업은 요렇게 여기 띄워드릴게요. 네, 요렇게 들어갔습니다. 뭐 추가 비용 발생된 부분도 있고 하는데, 금액은 제가 이렇게 오픈해 드리지 못해요. 이렇게 개인적으로 문의 주시면 오픈해 드리는데, 이렇게 유튜버나 미디어에 오픈하면 이제 아무래도 시장 경제에 이제 아무래도 좀 방해가 되겠죠. 예, 그래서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좀 설명드리는 편입니다. 여기 아직 매트랑 다 아직 안 깔았어요. 요거는 이제 내일 오전에 출고라서요. 요거는 출고 세팅 끝나면 지금 잠깐 끊었다가 출고 세팅 끝나면 마저 출고 세팅 찍고 그리고 영상 같이 한번 올릴게요.